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늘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은 본문 말씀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부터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삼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 장 이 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위대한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위대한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제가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중세 유럽의 건축물들, 아름다운 건축물들을 봅니다. 그 건축물들에는 창이 있지요. 창은 있지만 유리로 된 창문은 없이 뻥 뚫려 있는 것을 종종 봅니다. 그런데 역사를 살펴보니 당시 많은 부자들은, 돈이 정말 많은 부자들은 그곳에 유리를 넣어서 유리 창문을 각자 가지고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또한 중세의 등잔으로 불을 밝히는 것도 무척 까다롭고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불을 밝힌다 해도 굉장히 어두웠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주위를 한번 둘러보시지요. 교회 안을 밝히고 있는 전등도 한번 보시지요. 여러분, 이런 것들이 기적입니다. 바람만 막을 뿐만 아니라 열까지 차단해주는 유리창을 보면서 우리는 아무런 감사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무수한 것들이 기적입니다. 요즘은 많은 기적을 누리는 세대이지만 감사함은 부족한 시대인 듯합니다. 그러나 특별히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재림교인들은 더욱 기적을 믿고 또 체험하며 또 감사하며 살아가야 할 사람들일 것입니다.
천지와 만물이 말씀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이 성경 말씀은 기적에 관한 말씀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빛이 있었고, 물은 하늘과 땅으로 나누이라 말씀하시니 나누어지고 땅이 드러났고, 땅은 식물과 꽃과 채소와 열매가 가득하라 하시니 식물들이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해달 별이라는 광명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해와 달과 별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공중에는 새가 날게 하시고 물에는 물고기가 살게 하시고 육지에는 동물을 만드시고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께서 손이 말라 굳어버린 사람에게 손을 펴라 하시고 또 그 말씀대로 됩니다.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나사로로 하여금, 죽은 나사로로 하여금 말씀하시니 그가 살아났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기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 모든 기적이 무엇으로 인해서 일어나게 되지요? 바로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위에 열거한 성경의 이 위대한 기적들보다 더 놀랍고 더 위대한 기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성경에 수많은 기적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많은 기적들 중에 가장 위대한 기적은 거듭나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모든 기적들은 바로 말씀으로 인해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오늘 본문은 이 말씀이 일으키는 최고의 기적, 놀랍고 위대한 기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기적은 거듭남입니다. 어느 분은 사람이 거듭나는 것이 뭐가 그렇게 큰 기적이냐고 반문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 거듭나야 한다라는 말씀을 들었던 니고데모가 했던 대답을 보면 그것이 얼마나 큰 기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께서 거듭나야 한다는 말을 듣자마자 늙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납니까? 라고 반응했습니다. 불가능하다는 것이지요. 예레미야 선지자도 예레미야 십삼 장에 선언하기를 사람이 피부색을 바꿀 수 없고 표범이 그 반점을 바꿀 수 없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므로 변화한다는 것, 거듭난다는 것은 백 퍼센트 불가능한 것이라고 성경은 선언합니다. 그런데 무엇이 사람으로 하여금 거듭나게 했습니까? 본문 이십오 절에 베드로가 말합니다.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베드로는 세세토록 있는 그 말씀, 사람으로 하여금 거듭나게 하는 그 말씀, 사람을 변화시키는 그 말씀, 바로 복음, 바로 그것, 그 말씀이 기쁜 소식이라고 선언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정로의 계단의 말씀은 이 거듭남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마음의 변화를 성경에선, 성경에는 새로 나는 것으로 말하였다. 마음의 변화가 거듭남이라고 성경은 말한다고 합니다. 또는 그것을 농부가 뿌린 좋은 종자가 싹이 나는 것으로 비유하였다. 성경은 마음이 변화하는 게 거듭남이고 씨앗이 땅에 떨어져서 싹이 나는 것, 그것이 바로 거듭남이라고 성경은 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씨앗이 싹을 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땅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바로 자기 자신이 죽어야만 합니다. 이렇게 씨앗이 자기 자신을 땅에 묻어버리면 마침내 무엇이 올라오기 시작하지요? 싹이 올라옵니다. 이제부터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나는 날마다 죽었다라는 삶을 고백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의 삶에 이전에 없던 전혀 새로운 싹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거듭남입니다. 닉슨 대통령이 취임하는데 일 등 공신이었고 그의 보좌관이었던 찰스 콜슨이라는, 콜슨이라는 보좌관이 있었습니다. 그에 대해서 사람들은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예리한 사람, 또 뭐든지 잘 정리정돈했기 때문에 도끼 같은 사람이라고 그에게 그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를 잘 아는 사람은 그에게 이런 별명을 붙였는데, 세상 변해도 변하지 않을 사람.
시대의 악인, 이런 별명으로 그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워터게이트 빌딩에 도청장치를 설치하려다 발각되는 사건으로 대통령의 모든 죄를 자기가 뒤집어쓰고 또 대통령마저도 그를 완전히 버리게 됩니다. 최고의 성공의 자리에 올라갔던 그가 제일 밑바닥 감옥에 갇히게 되고 만 것이지요. 그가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친구들이 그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씨에스 루이스의 단순한 기독교라는 책을 선물하지요. 찰스는 친구가 넣어준 그 책을 읽고 아, 기독교가 맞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되고 드디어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그를 변화시키기 시작합니다. 출옥 후에 그는 또 한 번 감옥에 가게 되는데, 그가 처음에 감옥에 간 것은 자신의 죄 때문에 감옥에 갔다면 두 번째 감옥에 간 것은 사랑 때문에 감옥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재소자들을 위한 재활센터와 기관을 만들고 그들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거듭남이라는 책을 기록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말로 번역된 백악관에서 감옥까지라는 말로 책 제목으로 번역된 책이 출판하게 됩니다. 그리고 찰스 콜슨은 종교계의 노벨상이라 불리우는 템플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참으로 거듭난 사람의 모습입니다. 말씀으로 거듭났던 기적의 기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기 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기적을 잘 믿지 않는 이 시대에, 심지어 기적을 잘 믿으려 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이 시대에 기적을 베풀기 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 주시기 원하시는 그 일, 이루시기 원하시는 그 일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저 사람은 안 돼, 이런 마음 갖기가 얼마나 쉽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변화시키시기 원하십니다. 때때로 우리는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나 자신에 대해서도 나는 안 돼, 이렇게 포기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나를 변화시키려고 하십니다. 주님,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주님, 우리를 변화시켜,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라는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고백으로 우리가 모두 침례를 받지 않으셨습니까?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백 퍼센트 사실이지만 우리 주님은 사람을 분명히 변화시키십니다. 이것 또한 백 퍼센트 사실입니다. 믿음으로 변화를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믿고 간구함으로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변화의 기적을 가지고 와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 변화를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변화를 위한 첫 번째는 내 마음을 하나님께 열고 말씀을 펴는 것입니다. 말씀을 폈을 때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계속 속삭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내가 변화해야 한다는 변화의 필요를 속삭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변화될 수 있다고 속삭이실 것입니다. 주의 변화시켜 주시는 거듭남의 은혜가 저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두 번째 위대한 기적은 자라나는 것입니다. 사람이 변화하는 것, 거듭나는 것이 기적이듯이 자라나는 것 또한 기적입니다. 여러분 혹시 피터팬 증후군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영원히 자라지 않는 어린 아이들만 사는 네버랜드, 그리고 그곳에 사는 아이들의 이야기가 바로 피터팬의 이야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어릴 적에 증후군처럼 뭔가 분명한 어떤 사건은 아니지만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어릴 적 환경으로 인해서 어른이 되어서도 마땅히 어른이 되어야 하는데 책임을 회피하는 어른을 가리켜 피터팬 증후군을 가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성인들이 자신의 마음의 상처를 박차고 일어서서 상처를 상처로 받아들이고 자신의 상처를 치유받는 것을 심리학에서는 기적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심리적, 지적 성장도 세상은 기적이라고 부르는데 한 사람의 영적 성장은 더욱 큰 기적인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어릴 때에는 깨닫는 것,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았지만 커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다 버렸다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사람이 성인이 되면 어린아이들이 하는 유치한 그런 일들은 다 버리는 것처럼 영적으로 성장했을 때에도 유치한 것은 버렸다라고 베드로가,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버려야 할 유치한 것들에 대해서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여러분, 악독, 기만, 외식, 시기, 비방, 이런 죄들을 버리시기 원하시지요? 그러나 원함은 있으나 버려지지 않습니다. 사실상 이런 것들을 버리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이 절 말씀에 역설적으로, 베드로는 역설적으로 선언하기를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베드로는 갓난아이로 돌아가라라고 기록했다기보다는 이 갓난아이들이 어미의 젖을 사모하듯이, 어미의 젖만 사모하듯이 아이들이 그것을 찾고 갈구하는 것처럼 영적 성장을 위한 젖, 즉 성장을 이루기 위한 자양분을 사모하라고 호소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람이 거듭난 후에 어떻게 성장하고 자랄 수 있을까요? 천연계로 눈을 돌려보겠습니다. 씨앗이 땅에 떨어집니다. 땅에 심겨진 후 씨앗은 죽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부터 싹이 발아해서 틔우기 시작하지요. 이 식물이 자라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햇볕, 수분, 영양분, 이런 것들이지요. 우리는 이것을 성장의 필수 요소라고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영적 성장에도 필수 요소들이 필요합니다. 이사야 육십 장 십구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빛이 되어 주신다라고 선언합니다. 또한 호세아 십사 장 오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슬이 되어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세상에 생명을 주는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하여 너희는 내 안에 거하라. 너희는 내 안에 있어야만 한다. 나도 너희 안에 있으리라. 포도나무가 그 줄기에 붙어 있는 것처럼 내게 붙어 있으라. 나와 함께 있지 않으면 꺾인 가지에 열매가 맺히지 않는 것처럼 변화된 너희의 삶, 거듭난 너희의 삶에도 열매가 없을 것이다. 정로의 계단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많은 사람은 저희 혼자서 무슨 일을 좀 하여야 한다는 관념을 가지고 있다. 저희는 죄사함을 받기 위하여 그리스도를 의지하였으니 이제는 저희 자신의 힘으로 옳은 생애를 살려고 노력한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은 모두 실패될 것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하셨다.
사랑하는 여러분, 과학이 발달했다 해도 자라나는 식물과 동물, 생명을 만들지는 못합니다. 이미 존재하는 생명을 이용해서 교합하거나 돌연변이를 만들지는 몰라도 생명을 만들어내지는 못합니다. 따라서 생명의 탄생은 기적입니다. 그리고 탄생한 생명이 자라나는 것 또한 위대한 기적입니다. 요즘 저희 아이가 자라는 것을 보면 참 신기합니다. 눈이 보이기 시작하고 손이 움직이더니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뒤집고, 이제 뒤집고 나서는 기어다니고 뭔가 붙잡고 일어섭니다. 참 놀라운 일이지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괜히 일어서서 허공을 붙잡다가 넘어져서 땅에 머리를 쿵 하고 부딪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자지러지게 웁니다. 그런데 제 눈의 기적은 아프게 머리를 부딪히고 나서 다시 일어서더라는 것입니다. 놀랍습니다. 그렇게 자라나는 것을 보는 것만큼 부모에게 기쁨은 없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라기를 원하십니다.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서 굳게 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자랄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마치 죄사함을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그 죄를 거저 용서받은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다시 태어나게 하신 것처럼 그때처럼 그대로 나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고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 모본을 예수님께서 잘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다른 어떤 나무가 아닌 포도나무라고 자신을 비유하셨습니다. 포도나무는 여러분 다른 나무가 있어야만 살 수 있습니다. 다른 나무가 그를 지지해 주어야만 포도나무는 그 기둥을 의지해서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을 완전하게 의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그렇게 의지해야 합니다. 그러면 영적으로 자라나는 기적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에게 침을 뱉는 사람을 저주하지 않으셨던 예수님처럼, 자신을 못 박는 사람을 용서해달라고 부르짖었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렇게 될 것입니다. 영적으로 어릴 적에는 곧장 상처받고 넘어졌으나 이제는 성장하여 잘 넘어지지도 않을 뿐더러 넘어져도 곧 일어납니다. 전에는 낙심하여 몇 달을 잠을 못 이루었지만 이제는 기쁨과 감사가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영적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이 거듭나는 것, 전혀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나는 것, 그리고 성장하는 것은 기적입니다.
이러한 기적이 어떻게 일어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성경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이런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빛이 있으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지난 안식일 담임 목사님의 하나님의 빛이라는 설교의 말씀처럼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빛을 비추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삽시다. 그분과 연합하며 삽시다. 여기 정로의 계단은 말합니다. 우리가 은혜 가운데 자라나는 것이나 우리의 기쁨이나 우리의 유용성이 모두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여부에 달렸다. 우리가 은혜 가운데 자라나는 것도 날마다 시간마다 그와 더불어 교통함으로 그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될 수 있다. 그리스도는 처음과 나중이요 항상 계시는 자시다. 그는 우리의 가는 길에 처음과 나중에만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는 길에 발자국마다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우리 주님을 사모하며 말씀의 젖을 사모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이처럼 주님을 사모하며 말씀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생물이 그들의 성장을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맡기듯이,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듯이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처음과 끝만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매 발걸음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힘 주시고 생명 주시고 위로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진짜 기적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생각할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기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러분 자체가 기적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서 선한 열매를 맺는 여러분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는 기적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구원의 선물을 받아들이고 이 자리에 말씀을 듣기 위해 오신 여러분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지극히 사랑스러운 아기, 아기보다 더 큰 사랑으로 하나님이 보시며 하나님의 눈에는 이 모든 것이 기적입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믿고 낙담 중에 일어서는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기적인 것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사랑하는 작은 아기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그 모든 것이 기적입니다. 주께서 베풀어 주시는 거듭남과 자라남의 기적이, 특별히 영적 거듭남과 영적 자라남의 기적이, 그리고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